안녕하세요. 미국 유학고수TV 시청자 여러분들. 자, 오늘은 미국에서 자동차 관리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미국에서 여러분들이 중고차를 사던지 아니면 차를 관리하든지 어찌됐든 간에 이 자동차를 관리할 때는 항상 대기업을 이용하세요. 대기업. 그러니까 중고차를 사더라도 대기업에서 중고차를 팔거든요. 그런 데서 사셔야 돼요. 그러니까 중고차 살 때 학생들이 많이 뭐 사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중고차를 살 때 그 대기업이 그 중고차를 파는 그런 회사들이 있거든요. 그런 회사들은 미국 전국에 체인망이 있어요. 이런 체인망이 있는 곳에서 해야 돼요. 그러면은 그 굉장히 합리적인 기준으로 가격이 딱 형성됩니다. 그래서 뭐 속이거나 뭐 그러는 게 없어요. 뭐 탄지 몇만 마일 됐으면 얼마 딱 공식이 있고, 그리고 사고 기록이 있으면 얼마 까고 다 공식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주 과학적으로 합리적으로 가격이 책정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미국에 가서 뭐 새 차 살 거 아니면 중고차를 살 거면은 꼭 그 전국에 체인망이 있는 대기업 중고 딜러에게 사시면 돼요. 그래서 중고차만 전문적으로 파는 전국 딜러샵이 있어요. 이런 데서 사시든지 아니면 공식 자동차 딜러에서 Certified Used Car라고 해서 인증된 중고차를 팔거든요. 요런 거를 사시면 돼요. 그러니까 절대로 이렇게 인터넷에서 모르는 사람한테 사지 마세요. 왜냐면 자동차는 사기를 되게 많이 치기 때문에 일단 그거를 조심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자동차 정비도 마찬가지예요. 자동차 정비도 꼭 전국에 체인망이 있는 대형 카센터 프랜차이즈를 가셔야 돼요. 그러면 이런 데 가면 그 좋은 게 뭐냐면 정비 이력서를 뽑아줍니다. 매번 갈 때마다 리포트를 줘요. 그래서 오늘 날짜는 며칠이고 이 차의 마일리지는 몇 개고, 뭐 예를 들면 엔진 오일 갈았다고 쳐봐요. 그러면 엔진 오일을 갈 때 우리가 카센터에서 그 몇 리터의 오일을 넣고, 뭐 미국은 온즈겠죠. 어쨌든 몇 온즈의 오일을 넣고, 그리고 그 넣은 오일의 제조사는 뭐고, 그 엔진 오일의 그레이드는 뭐고, 그렇게 해서 오일값은 얼마고, 그 다음에 이제 카센터 직원의 공임은 얼마고, 이렇게 정확하게 명시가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사기를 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정비 이력서를 계속 모으고 있으면 자동차 상태가 아주 잘 관리가 됩니다. 근데 미국도 이렇게 영세한 동네 카센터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가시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데 가면 말로 막 샬라샬라 하거든요. 아, 뭐 엔진오일 이제 갈 때 되셨는데 가셔야겠네요 하고 갈잖아요. 그러면 무슨 엔진오일 몇 리터 넣는지도 안 가르쳐주고 그냥 영수증만 딱 끊어가지고 뭐 예를 들면 뭐 몇십 달러입니다 이렇게 내고 그냥 몇십 달러 영수증만 딱 주는데, 이러면은 자동차 관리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호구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자동차를 관리할 때는 반드시 이 전국적인 프랜차이즈가 있는, 그리고 정비 이력서를 주는 곳으로 가야 돼요. 그런데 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제가 뭐 광고 드리는 건 절대 아니고 제가 썼던 데서 괜찮은데 얘기해 드릴게요. 괜찮은데 저는 미국에서 자동차를 살 때 Carmax라는 데서 사요. Carmax 중고차 CARMAX Carmax라고 하는 중고차 그 전문 딜러가 있거든요. 그 전국 어느 주나 가나 동네마다 하나씩 꼭 있어요. 전국 프랜차이즈점이기 때문에 가격 결정이 굉장히 합리적이기 때문에 저는 거기에 가요. Carmax 가서 사고, 그 다음에 자동차 수리 같은 경우는 저는 Firestone에서 많이 합니다. Firestone. 엔진오일 갈고 뭐 그럴 때 Firestone에 항상 가거든요. 그 Firestone 가면 좋은 게 뭐냐면 항상 그 정비 이력서를 줘요. 지금 몇만 마일이고 얼마를 내가 지금 달렸고, 그리고 뭐 어떤 부품을 갈았고 이렇게 명세서를 주기 때문에 굉장히 클리어하게 내가 뭘 갈았는지를 알고, 그 다음에 다음 마일리지에는 뭘 해야 되고 이런 것까지 알려주거든요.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미국을 살아갈 때 여러분들은 항상, 아, 참고로 Firestone 스펠링이 Firestone, Firestone입니다. 불돌, 불돌, 불돌 그 스펠링을 쓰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국적인 체인망 있는 데서 이렇게 정비 이력서를 받아볼 수 있는 곳에서 차를 고쳐야 돼요. 안 그러면은 동네 영세한 데 가면은 이 거짓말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이 영세한 카센터 직원들 특징이 뭐냐면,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면 특히 여성분들 자동차 잘 모르잖아요. 그러면 이제 정비사들이 이렇게 딱 봐가지고 차 잘 모르고 순진하게 생겼으면은 이제 살살 거짓말을 쳐요. 뭐 예를 들면 이 차는 뭐 엔진 오일이 조금씩 새고 있으니까 뭐 보통은 6개월에 한 번씩 갈아야 되는데 한 3개월 만에 한 번씩 오십시오. 이런 식으로 살살 거짓말을 쳐요. 그래가지고 3개월 만에 진짜 오면은 이제 사실은 뭐 사실 근거는 있었겠죠. 엔진 주변에 살짝의 오일 leaking이 보였겠죠. 그걸 좀 오버해서 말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실은 뭐 약간의 엔진 오일 누수는 있을 수 있어요. 뭐 중고차 같은 경우. 근데 그거를 겁을 주는 거죠. 그래서 막 3개월 만에 갈아야 된다 하면서 이렇게 비싼 돈을 차지를 하는 거죠. 뭐 그런 식이에요. 그리고 뭐 타이어 같은 것도 아직 tread가 남았어요. 뭐 적어도 뭐 6개월 이상 탈 수 있는데 지금 당장 갈아야 된다. 이렇게 가스라이팅 하는 거죠. 그리고 뭐 예를 들면 자동차 브레이크 같은 것도 한 1년은 더 탈 수 있는데 지금 당장 갈아야 된다. 그리고 뭐 브레이크 드럼도 멀쩡한데 이렇게 변형이 있다. 뭐 중고차는 이렇게 흠 잡으면 잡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당장 갈아야 된다. 막 이런 가스라이팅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동네 영세한 카센터 같은 데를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카센터는 항상 대기업, 전국 프랜차이즈망이 있는 이런 큰 기업에서 하면은 이 회사가 아주 투명하게 운영하기 때문에 이 바가지 쓸 일이 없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항상 이제 대기업에서 중고차를 사고 대기업에서 차를 고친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런 식으로 하셔야 돼요. 그렇게 그 남한테 뭔가 맡길 때는 이렇게 조그만한 카센터나 조그만한 중고차상 절대 가시면 안 돼요. 항상 그러면은 뭐를 막 속여요. 뭐 그거는 한국도 그러죠. 한국에서도 많이 속이잖아요. 카센터 조그만 데 가면. 아시겠죠? 그리고 중고차 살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한국 중고차 상 유명하잖아요. 막 거짓말 하는 거로. 미국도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한국에서 중고차를 산 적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큰 대기업이 막 하잖아요. 중고차. 그런 데 살면은 어때요? 아주 합리적이고 투명하잖아요. 뭐 사기 같은 거 거의 안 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대기업에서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이 중소 영세한 그 카센터나 영세한 중고차 상 가면은 뭐 완전 양아치들이잖아요. 그래가지고 뭐 완전 뭐 맨날 사기치고 뭐 거짓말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미국에서 항상 여러분들이 살아갈 때는 이 큰 대기업에서 차를 관리하라는 거예요. 이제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본인이 이제 미국에서 아메리칸 하우스를 나중에 미국에 직장 잡고 살게 되면 자기 차고가 있거든요.
이제 그러면 좀 재밌어요. 본인이 직접 뭐 자동차 브레이크 정도는 직접 이제 차고에서 갈면 되게 재밌거든요. 그리고 요즘 유튜브 보면은 웬만한 부품 가는 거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미국에서 차고가 있는 집에 살게 되고 나서 자동차 브레이크 정도는 제가 갈아요. 그 얘기는 바퀴 네 바퀴를 나 혼자 뗄 수 있고, 브레이크를 이제 열어가지고 브레이크 패드를 혼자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각종 전구담화들 있잖아요. 전구담화 정도는 혼자 갈 수 있어야겠죠. 그리고 뭐 자동차 필터, 에어컨 필터 같은 거 이런 것도 혼자 갈면은 굉장히 쌉니다. 제가 아마존 같은 데서 그 에어 필터 같은 거 주문하면은 한 $10 정도밖에 안 해요. $10, $10에 한 두 개 정도 옵니다. 1+1으로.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직접 갈면은 돈 엄청 세이브 되는 거예요. 이거 카센터 가서 만약에 에어컨 필터 같은 거 갈아달라고 하면은 뭐 적어도 한 30% 나와요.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이 이제 본인이 간단한 건 자가 정비를 할 때 많이 세이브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아마존 쇼핑으로 자동차 부품 다 팔거든요. 뭐 예를 들면 뭐 자동차 메이커 딱 치고 몇 년형이다 딱 치면은 거기에 들어가는 그 에어필터가 뭔지 딱 그 검색이 되거든요. 그거 딱 이제 자동차 manufacturer로 가가지고 그 맞는지 검색한 다음에 이제 그렇게 구매해가지고 자기가 직접 웬만한 전구담화나 에어컨 필터 이런 거 갈아주면 되고, 조금 능력 된다 그러면 이제 브레이크를 혼자 갈면 이제 엄청 세이브죠. 왜냐면 브레이크는 이제 한 번 갈 때마다 바퀴 한 짝당 거의 한 300불 이상 나오거든요. 그럼 네 바퀴 다 갈면은 이게 100만 원이 넘어요. 근데 제가 차고에서 혼자 갈잖아요. 그러면 브레이크 갈면은 인건비, 뭐 내 인건비는 공짜라고 치고 재료비만 하면은 재료비만 하면 몇십 불 안 나와요. 몇십 불에 한 100만 원 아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브레이크 정도는 제가 혼자 갈고 그래요. 유튜브에 다 나와 있어요. 유튜브에 차종 치면은 차종별로 브레이크 가는 법 다 나와 있어요. 이런 식으로 혼자 하시면 되겠죠. 근데 이제 이거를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은 이제 좀 조심하셔야 돼요. 뭐 이렇게 특히 브레이크는 잘못 끼면은 이게 운전하다가 문제 생길 수 있으니까 정말 자신감이 있을 때 하셔야겠죠. 그래서 어쨌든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은 자동차 관리를 할 때 절대로 미국에서 영세한 데 가지 말라는 거예요. 영세한 데 가시면 안 되고 이 큰 대기업 프랜차이즈에서 자동차 관리를 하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비 이력서를 주는지, 정비 이력서를 하는 거는 이제 A4 용지로 한 5장 정도 되는 종이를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날짜가 적혀 있고 내가 뛴 마일리지 마일수가 적혀 있고, 그 다음에 뭐 어떤 부품을 갈았냐, 뭐 예를 들면 뭐 엔진 오일을 갈았냐, 오일 필터를 갈았냐, 뭐 에어컨 필터를 갈았냐, 뭐 타이어를 갈았냐, 뭘 간 후에 이 정비 이력이 적혀 있어야 돼요. 그러면은 그거를 이제 모아 놓으면은 이제 내 차가 언제 뭘 해야 되는지 딱 알기 때문에 관리가 잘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말로 이렇게 구두로 아 고객님 이거 이거 갈았습니다 하는 사람 절대 믿으면 안 돼요. 거기 양아치들이 하도 많아가지고 카센터는 그렇게 말로 막 그 뭐랄까 소위 말하는 그 입 터는 사람도 있잖아요. 막 뭐 아 이거 뭐 고쳤어요 뭐 그러면 그 근거를 받아놔야 돼, 종이로. 안 그러면은 나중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뭐 실제로 제가 아는 사람들 중에는 동네 조그마한 카센터에서 그 자동차 이렇게 뭐 부품을 뭐 갈은 거예요. 뭐 예를 들면 뭐 워터 펌프 같은 거를 뭐 갈았어요. 갈아놓고 이제 집에 와서 탔는데 이상한데 얼마 안 지나서 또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다른 카센터 가서 열어보니까 알고 봤더니 안 갈았던 거야. 그렇게 되면 어떡하냐. 그 정비 이력서가 있으면 이제 찾아가서 따지면 되겠죠. 그래서 환불을 받든지 아니면 뭐 소송을 걸든지 할 수 있을 텐데, 이 정비 이력서를 안 주고 그 말로만 뭐 했다고 하는 사람들은 사기꾼들이 많으니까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